안녕하세요. 친절한 박소장입니다. 저 맨날 혼자 영상 찍다가 오늘은 영상을 찍어주는 분이 계셔요. 오늘 어떤 영상 찍으려고 하냐면, 제가 이제 사무실 오픈을 했는데 첫 사무실이기도 하고 제가 크게 인테리어를 한 건 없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엄청 고민하고 고심해가지고 다 완성을 했거든요. 제 완전 사심 가득 담아가지고 영상 한번 남겨보고 싶어서 가게 인테리어 관련해가지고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바깥에부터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부동산은 문을 앞에 전면부는 두 개를 쓰거든요. 안 그런 부동산도 있는데 완전 바깥에 문을 열어놓으면 이거는 오픈을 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안쪽 문을 주로 닫아놓고 바깥에 문은 완전 열어놓고 사용을 하는데, 시트지 작업을 할 때 이 문 두 개를 다 동일하게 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같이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제가 원래 간판에다가 집 모양을 넣고 싶었거든요. 근데 간판 사이즈가 좀 제한이 있어가지고 간판은 깔끔하게 이름만 넣었고 대신에 전면부 시트지에 이렇게 집 모양을 크게 넣었어요. 그래서 제가 디자인을 했는데 생각한 대로 예쁘게 잘 나와줘서 너무 만족하고 있고, 요 문 두 개 다 똑같이 시트지 작업했거든요. 그래서 열어놔도 닫아도 똑같이 보여서 이 부분도 저는 되게 잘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안으로 들어오시면 제가 사실 인테리어에 막 엄청 조예가 깊고 한 편은 아니고 제가 그냥 하얀색을 좋아해서 그냥 아예 다 하얀색으로 해버렸어요. 인테리어 할 때 메인으로 잡았던 컬러는 화이트하고 바닥이 그레이 색깔 요 데코 타일을 깔아주셨었거든요. 그래서 white and gray에 보시면 샤시 틀이 스테인리스로 다 들어가 있어서 스테인리스를 메인으로 해가지고 인테리어를 기획을 했던 것 같아요. 이런 책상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지금 전용 한 7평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사무 보는 책상 따로, 고객님들 상담하는 책상 따로, 또 계약하는 테이블 따로 이렇게 많이 두는데, 책상 폭 자체를 조금 큰 거를 해가지고 사무 보면서 고객님도 오시면 바로바로 상담할 수 있게끔 폭 자체를 좀 큰 거를 했고, 이렇게 앞뒤 옆으로 다 뚫려 있어야지 의자를 좀 편하게 놓을 수가 있겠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렇게 뚫려 있는 의자들은 전선 꽂는 이런 케이블 구멍이 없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이거는 제가 따로 부탁을 해서 구멍을 다시 다 뚫었습니다. 공간이 좀 협소하기 때문에 수납을 좀 최대한 많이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런 하부장하고 싱크대하고 키큰장은 제가 다 제작을 했습니다. 제작하면서 냉장고까지 세트를 해가지고 좀 통일감 있어 보이게 하려고 했고 되게 만족하면서 쓰고 있어요. 지도를 여기에 걸려고 계획을 했었기 때문에 이 장을 너무 높일 수는 없었었고, 그리고 이 사무소가 이쪽 벽면 말고 삼면은 다 유리거든요. 그래서 주변에 고객님들이나 다른 분들이 지나가면서 수시로 볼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이거를 더 높여버리면 좀 갑갑해 보일 것 같다는 생각에 요거는 높이는 한 1m 정도로 했어요. 요 그림은 제 동생이 오픈 기념으로 달 항아리를 그려줬습니다. 달 항아리하고 해바라기가 있으면 되게 좋다고 해가지고 두 개를 다 부탁했는데 이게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살포시 가려놨습니다. 사실 이 책상 3개를 이렇게 나란히 일렬로 배치를 하려고 했는데 싱크대가 생각보다 폭이 좀 많이 필요하다고 해가지고 계획했던 것보다 이 폭이 커지면서 이 책상은 이렇게 좀 기역자로 배치를 하게 됐어요. 싱크대가 원래는 보통은 이 정도 높이가 아니고 바닥으로부터 한 800 정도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만 갑자기 낮아지면 이상할 것 같아서 하부장하고 높이를 아예 맞췄어요. 그리고 요 냉장고를 하면서 이렇게 냉장고 여기 마감 라인까지 다 같이 맞춰달라고 부탁을 드렸고, 여기 안에 전기 분전함하고 그다음에 수도 배관, 수도 계량기하고 그런 걸 가리고 싶어서 이 부분은 조금 크게 제작을 했는데 너무 만족하면서 잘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메인이 되는 계약 테이블이거든요. 모니터 보면서 계약할 수 있게끔 모니터 놓고 그다음에 최대한 좀 큰 테이블을 사용을 했고, 의자를 어떤 걸 할지 진짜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마음에 드는 의자가 없어서 일단 모르겠다 싶어가지고 그냥 스틸 다리에 화이트톤 의자를 했는데 생각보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하고 요 펜던트 등까지 달았습니다. 그리고 이 사무실에서 제일 조금 신경을 썼던 거는 원래는 이렇게 후면하고 전면부에 기본 문만 있었는데 이 자리가 이쪽으로 나와서 보시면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면 사실 바로 보이는 공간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문이 하나 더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이 자동문을 같이 좀 만들었어요. 근데 진짜 이거는 잘한 것 같아요. 오시는 고객님들도 다들 너무 편하고 좋다고 하시고 이 문으로 주로 많이 들어오고 나가고 하셔서 이게 거의 메인 문이 될 것 같고, 전체가 이제 다 유리다 보니까 유리 시트지 작업을 어떻게 할지 엄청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원래는 사실 카페처럼 시트지 작업 자체를 거의 하지 말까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이렇게 정리하면서 있어 보니까 생각보다 노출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좀 가려야겠다 싶어서 가릴 수 있는 부분은 가리고 계약하는 공간 조금 보이면 안 될 것 같아서 측면하고 후면부를 그냥 매물장으로 다 가렸어요.
공간 자체가 너무 협소해가지고 사실 인테리어라고 할 건 없는데 이것도 하는데 진짜 계속 선택의 연속이었어가지고 하는 동안 많이 힘들었었거든요. 근데 또 하고 나서 제가 원하는 대로 결과물이 나와서 너무 기쁘고 또 사무실 오시는 분들도 다들 너무 예쁘게 잘했다고 칭찬 많이 해주셔가지고 또 뿌듯함을 느끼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창 사무실 새로 오픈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인테리어나 이런 거 할 때 도움이 되실까 해서, 그리고 제가 또 기록을 한번 남겨보고 싶어서 영상을 찍었고, 다음번에는 또 더 좋은 정보 드릴 수 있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